조선공주록 실제로는 시궁창과 같은 불행한 삶을 산 경현공주. 경현공주는 조선 중종의 적사녀로 어머니 문정왕후의 삼녀이자 명종의 동복 누나가 됩니다. 중종 이십오 년인 천오백삼십 년에 태어났는데 당시 자순대비, 즉 정현왕후가 병을 앓고 있어 문정왕후는 경현공주를 임신 중에도 불구하고 밤낮으로 시어머니 자순대비의 병구완을 했다고 합니다.
명종실록 삼십일 권, 명종 이십 년 사월 이십일 병술 두 번째 기사, 천오백육십오 년 가정 사십사 년 왕대비전이 쓴 문정왕비의 행적을 내리다. 경인년 여름에 정현 왕비가 편치 않으실 때 마침 그때 경현 공주 영천이 신의에게 출가하였다. 를 잉태하였는데 밤낮으로 곁에 모시고 잠시도 해이하지 않았다. 정현 왕비의 병이 위독해지자 문정 왕비는 공주가 태생한 지 칠 일 아니어서 걸음을 걸을 수 없으므로 보자기 위에 편안히 앉아 나인을 시켜 들고 입시하게 하니 정현 왕비께서 중궁이 자기 몸을 잊는 성의가 이러하니 내 병이 나은 듯하다 하셨다. 정현 왕비가 승하하시게 되어서는 애통이 망극하여 삼 년 동안 소를 행하고 내간의 모든 일 및 제사를 예규대로 능히 다하였다.
공주는 이런 엄격한 어머니 아래서 성장한 것인데 중종 삼십이 년인 천오백삼십칠 년에 팔 세의 나이로 경현의 작호를 받고 공주로 책봉되었습니다. 경현공주 또한 아버지 중종의 사랑을 받았는데 사헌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공주의 집을 새로 짓게 하는 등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중종 삼십육 년인 천오백사십일 년에 십이 세의 나이로 목사 신수경의 아들로 동갑내기인 신의를 부마로 맞이했습니다. 경현공주의 시아버지인 신수경은 신숙주의 증손인 신앙과 성종의 서장녀인 해수공주의 양자로 경현공주는 친아버지의 이복 누나의 양손자와 혼인을 한 것입니다. 가례를 올릴 때도 참석한 사람들이 사치스러움에 깜짝 놀랄 정도였다는데 그 뒤로 자극받은 사람들이 잔치를 열면 그보다 더 사치스럽고 호화롭게 하려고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종실록 구십사 권, 중종 삼십육 년 이월 이십일 정축 두 번째 기사, 천오백사십일 년 명 가정 이십 년 지방관의 백성을 교화하는 일에 힘쓸 것 등에 대해 전교하다. 근래 신수경 경현 공주의 부마인 신의의 부친이다. 외집에서 길례를 베풀 때 극도로 사치스러웠습니다. 예물과 복식에 지나친 사치가 근고에 없던 것이어서 길례를 베풀 때 참석했던 사람들이 놀라 탄식하지 않은 이가 없었다. 그 뒤 이러한 잔치를 마련하는 이들이 서로를 다투어 그 사치스러운 것을 본떠 이보다 더욱 잘하려고 힘들이는데 백성들의 삶은 날로 더욱 곤궁해지니 이 모두 상께서 금옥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이러한 폐단은 사실상께서 자녀를 지나치게 사랑하신 까닭입니다. 비록 필부필부라도 자기 자녀를 시집 장가 보내어 부귀 속에서 편하게 살기를 바라니 자식 사랑하는 인정이야 어찌 위아래가 다르겠습니까? 그러나 오직 자녀들을 풍족하게 편히 살도록 만들어주려고만 하는 치우친 생각을 고치지 않는다면 자녀에 대한 사랑이 사치스런 마음을 열어줄 뿐이니 복을 누리는 도리에 어긋날 듯합니다. 하니 상이 이르기를 교화하는 일은 위에서 실행해야 아래에서 본받는다. 위에서 잘못된 일을 엄격히 금지하지 않은 것은 아니나 사치스런 풍조가 크게 일어나니 백성의 곤궁함이 지금보다 극심한 때가 없다. 하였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는 경현공주가 중종의 적통공주이자 명종의 누나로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을 듯이 보이는 삶이었지만 실상은 시궁창의 삶이었습니다. 당대의 부마는 왕실과의 혼맥이나 문벌이 좋은 사람을 우선하나 성품은 보지 않은 듯한데 신의는 사람들을 폭행하고 권력을 남용했으며 공주와 불화했습니다. 문정왕후가 궁궐로 불러들였으나 따르지 않았고 문정왕후가 내관을 보내 타이르면 듣는 즉시 화를 내며 꼿꼿이 앉아 엎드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명종실록 십육 권 명종 구 년 일월 십일 신의 첫 번째 기사 천오백오십사 년 명 가정 삼십삼 년 영천이 신의를 통천으로 귀양 보내다. 상이 영촌이 신의를 통천으로 귀양 보내라고 명하고 전교하였다. 전 영촌이 신의는 성품이 본래 우망하고 광패해서 사람을 마구 때리되 칼날도 가리지 않으므로 맞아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고 무례한들을 거느리고 다니면서 바둑 장기나 두고 술이나 마시다가 어두운 밤이 되면 몰래 돌아다니면서 남의 재물을 빼앗는 등 집에 있으면서 저지른 못된 짓은 일일이 들어 말하기조차 어렵다. 그러나 자전께서 그의 나이가 아직 어리다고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죄지지 않으시니 의는 이것을 다행으로 여겨 더욱 방자해져 꺼리는 것이 없게 되었다. 얼마 전 갑의 꾸짖어 파면하고 공주의 집에는 왕래를 할 수 없도록 하였는데도 조금도 뉘우치지 않고 도리어 욕심을 품어 공주의 의복을 억지로 벗겨다가 가늠한 기생에게 주고 공주와는 서로 잘못을 따지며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말을 하였다. 자전께서 중사를 보내 타이르시면 듣는 즉시 성을 내며 꼿꼿이 앉아 엎드리지도 않으니 배역부도한 죄와 다를 것이 없다. 그를 먼 지방으로 귀양 보내라.
명종은 참다 못해 매형신의가 받은 부마의 직첩을 빼앗고 통천군에 유배까지 보냈지만 직첩을 빼앗겼다고 해도 엄연히 공주의 남편이고 공주가 살아있으니 유배지의 지방수령이 통제할 수 있을 턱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유배지에서 근신하지 않고 난동을 부리기 일쑤였는데 유배지에서 살인까지 저질렀고 기생집에 들락거려 경현공주가 화병을 얻자 기생집 출입이 금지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공주의 옷을 벗겨서 기생에게 주고 여종을 희롱하고 아예 집에 기생을 데려와 간음하였고 공주와 말싸움을 하면서 공주한테 차마 하지 못할 말을 입에 담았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명종이 경현공주의 집에 신의가 출입하지 못하도록 막아 강제 별거를 시켰지만 사정이 나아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명종의 치세가 끝나고 선조가 왕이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신의는 여전히 기고만장하여 경현공주를 더 박대하고 의복과 음식을 대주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공주가 병이 나자 병구안을 하던 며느리를 쫓아냈는데 결국 선조도 명종이 그랬듯이 신의를 보성군으로 유배를 보내고 맙니다. 문제는 남편 복만 없는 게 아니라 아들 복도 없었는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경현공주의 하나뿐인 아들도 아버지에게 질세라 사고를 치고 다녔습니다. 아들 신사정은 외할머니 문정왕후의 국상기간에 기생을 만나고 다니는가 하면 문정왕후가 하사한 물건을 주기도 했습니다. 아버지 신의와도 사이가 좋지 않아 아버지가 유배를 가는데 태연하게 굴다 불효를 저질렀다는 이유로 삭탈관직 당하고 자신도 유배를 갔습니다. 그와 함께 어울린 기생석빙정도 신사정을 유혹했다며 제주도로 유배를 갔다는데 조선시대를 통틀어 국상기간에 기생과 어울려서 좋은 꼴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명종실록 삼십이 권, 명종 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무오 첫 번째 기사 천오백육십육 년 명가정 사십오 년 국상 때에 경현공주의 아들 신사정을 유혹한 기생 석빙정을 취재하게 하다. 전교하였다. 여기 석빙정이 국상을 당했을 때 신사정 경현공주의 아들이다. 과 간통하여 음란하고 범람한 행동을 많이 하였기 때문에 전에도 결장하였었는데 아직도 조심하지 않고 사특한 아행으로 유혹하여 못하는 짓이 없고 신사정을 꾀어서 공주집의 재물을 많이 취하였으며 심지어 문정 왕후가 내려준 물건까지도 취하여 공주로 하여금 걱정하고 상심하게 하였으니 죄가 실로 가볍지 않다. 결장하여 제주로 유배시키고 단자에 기록된 물건은 압수하여 공주집으로 되돌려 주도록 하라.
이러한 가정 불화로 경현공주는 병을 얻은 듯한데 선조 십칠 년인 천오백팔십사 년 구월 십육일 향년 오십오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공주의 형제 자매는 살아있는 사람이 없었고 남편은 먼저 죽었으며 아들은 유배 중이라 공주의 임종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신사정은 어머니 경현공주가 죽고 사 년 뒤에야 비로소 한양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 광주 이부현 목암리에 경현공주 신의 합장묘가 있습니다. 선조의 후궁 간택에 정빈 민씨가 선발되었을 때 대간들이 민씨는 성종의 부마로 경수공주의 남편인 여천이 민자방의 외손이므로 제외하라고 했으나 선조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선조실록 십사 권, 선조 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 을미 첫 번째 기사. 천오백팔십 년명 만력 팔 년 간원이 민사준의 딸이 수기로 선발되었는데 선왕 외가 쪽이라 하여 제외하기를 청하다. 간원이 아뢰기를 습동 민사준의 딸이 수계 선발에 들었는데 민사준은 곧 여천이 민자방의 손자인지라 선왕 외손의 집이니 선발에서 제외하소서 하니 답하기를 이는 법률에 금지한 바 없다. 칠촌이나 되는 먼 사이이겠는가. 지금 수기의 명분이 이미 정해졌으니 다시 운운하여 국사를 전도시켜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런 말을 금혼 때 하지 않고 왜 이제 와서 거론하는가. 윤허하지 않는다 하였다.
신의의 할머니, 곧 해수공주 입장에서 보면 경현공주는 자신의 조카인 동시에 손자 며느리가 되는데 경현공주와 신의는 오촌이기도 하지만 구촌이 되기도 합니다. 한칠해가 세종대왕의 적차녀인 정의공주의 사위이자 그 아들인 한익은 정의공주의 외손자로 신의와 경현공주의 결합은 세종의 후손들이 음으로 양으로 돌고 돌아 재결합을 한 셈입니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실제로는 시궁창과 같은 불행한 삶을 산 경현공주였습니다.